드디어 장마비가 왔어요. 오늘 서울은 삼십 도씨로 무덥고 제주도를 시작으로 남부지방에 장맛비가 오고 주말부터는 중부지역에 장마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이럴 땐 시원한 커피 한 잔 생각나는 날씨네요. 이런 저의 마음을 어떻게 알았는지 회사에 커피 머신이 들어왔어요. 모두 이탈리아에서 건너온 제품이네요. 제조 회사별로 겹치지 않게 올려볼게요. 카페마 제품 모델 에프 삼 에이 삼 지 알. 몸체가 스테인리스 재질로 이루어져 있어 매우 견고해 보여요. 라신발리 커피 머신, 산레모 제품, 시메 커피 머신, 란실리오 커피 머신. 다음은 원두를 갈아주는 그라인더. 유명 커피 머신은 모두 모두 다 모였어요. 새 제품 가격을 보니 어마어마해요. 카페를 오픈하면서 고심고심 고르고 손님들에게 맛있는 커피를 내려주던 머신이지만 잠시 숨을 고르고 있는 상태예요. 새로운 주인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중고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경제성이죠. 커피 머신은 국내 분들도 많이 찾으시지만 무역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경향이 있어요. 아프리카로 보내지는 경우도 종종 있고요. 어디든 필요한 곳으로 가면 좋은 거죠. 가격 문의는 전화로 해주셔도 좋고요. 방문 가능하신 고객님들은 방문하셔도 좋겠어요. 이외에도 카페에서 필요한 여러 제품들도 있으니 K종합주방 천오백삼십삼 이천이백육십사 번으로 문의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날씨도 오락가락하고 더운 바람이 불어오는 계절에 시원한 차 한잔 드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